안녕하세요, ETC입니다. 이번에 볼 게임은 로블록스에서 큐브에 머무르세요라는 게임인데요. 어떤 입체 큐브가 막 돌아가는데 그 큐브가 돌아가면서 무너지거든요. 거기에서 끝까지 생존하면 되는 게임인데요. 꽤 재밌더라고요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네, 게임에 들어왔습니다. 지금 일단 게임이 이제 곧 시작될 것 같은데요. 바로 시작됐습니다. 맵 기본. 맵도 좀 종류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자, 보면은 이제 그 큐브가 좀 무너지고 있죠. 이게 살살 회전하고 있잖아요. 지금 좀 기울어지고 있죠. 거기에 맞춰가지고 위로 올라가야겠죠? 일단 넘어가니까 애매하게 여기 서 있으면 되겠죠. 아닌가? 여긴가? 여기로 가야겠다. <laughs> 요런 식으로 끝까지 생존하면 되는 게임입니다. 지금 시간이 1분 정도 버텨야 되는데, 오, 잠깐만, 점프, 오! <laughs> 요런 식으로 멍 때리면은 그냥 죽습니다. 이게 죽으면은 이렇게 대기실로 넘어가 있는데 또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지겹잖아요. 여기 내려가서 같이 할 수 있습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어차피 죽은 사람이니까는 뭐 이제 순위와는 상관이 없고, 요런 식으로 버티면 돼요. 점프해서 큐브가 기울어지는 거 맞춰서, 오케이, 이런 식으로 15초 남았죠 이제? 의외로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었는데 초반에 죽어버려가지고. 점프, 오, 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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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꼈어. 점프, 오케이. 2초. 이제 좀 있으면, 오, 이런 식으로 꽤 많이 살아남았네요. 자, 다음 판. 이번엔 무게라고 되어 있는데 뭔가 큐브의 테마가 좀 다른가 봅니다. 자, 이제 슬슬 무너지기 시작했고요. 어디로 기울어지는 거야? 왼쪽으로 기울어지고 있죠? 자, 위로 올라가고요. 이거 뭐야? 맞아. 오, 버텨, 버텨, 버텨. 어디로 큐브가 기울어지고 있는지 잘 봐야 돼요. 올라타면 되나? 잠깐만. 오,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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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아, 이게 또 정답이 아닌 것 같은데? 오, 떨어진다, 떨어진다. 잠깐만, 잠깐만. 오, 어디로 가야 돼? 오, 아, 어떻게 걸로 딱 빠지냐? 아, 또 내려가서 마저 해보도록 하죠. 아, 이거 어려운데? <laughs> 자, 이제 20초 정도 남았고요. 야, 이거 많이 어렵다, 이거. 공간 지각 능력이 아주 뛰어나야 될 것 같아요. 오! 아, 이런 식으로 낙하물에 맞을 수가 있네. <laughs> 모두 죽었습니다. 오, 이런 판도 있네요. 합성됨. 오, 요거는 좀 맵이 많이 특이하네요. 약간 미로처럼 되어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좀 큐브에서 이동할 수 있는 범위가 좀 제한될 것 같은데? 무너졌다. 여기를 통해서 올라타주면 되겠죠? 저 빨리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?
안돼, 광탈할 순 없어. 안돼, 안돼. 어우, 여기 버티면 되나? 여기서 잠깐 버티도록 하죠. 여기 한 칸에서 어디로 기어지는 거야? 그 다음에 여기 올라가지고, 오, 이런 식으로 살짝 요령이 좀 잡히는 것 같은데, 아, 아닌가? 오, 여기 입체적이라 가지고 되게 막 헷갈립니다. 이거 뭐야 이거. 근데 먹으면 어떻게 돼? 아, 먹다가 죽었네. 저거는 뭐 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. 먹어지는 것 같은데 또 여기 있으면 심심하니까 내려가 보도록 하죠. 요거는 다른 큐브 맵보다 살짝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처음부터 갇혀가지고 시작하니까는. 아, 오, 요번 판 꽤 많이 살아남았네요. 은근히 쉬운 맵이었나? 요번 판은 빈이라는 맵인데요. 빈? 뭐가 비어있는데? 오, 저거 뭐야? 응? <laughs> 뭐지 이거? 이거 유리 같은 거 깨지면은 안에 쑥 빠지는 거 아니야? 어쨌든 조심해서. 어디로 길어지는 거야? 여기. 오오오오. 공 안 맞게 조심하고요. 저기 빠질 것 같은데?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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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여기는 점프해서 이동하는 게 조금 더 유리한 것 같아요. 여기 또 올라가줘야 될 것 같은데? 아닌가? 오, 아, 내가 내려가는 거였어. 오, 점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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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, 올라가. 올라가지고, 오케이. 저거 뭐지 저거? 오, 빠졌어. 자, 안에 들어왔습니다. 야, 이거는 큐브가 꽉 채워있지 않아가지고 그냥 쑥 빠지겠는데? 조심해서. 뭐 운 좋으면은 안에서 굴러다닐 수 있을 것 같고, 어쨌든 막혀있는 쪽인가? 막힌 것 같은데 모르겠다. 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오, 떨어진다. 오, 오케이. 오, <laughs> 다행이에요. 지금 유리가 안 깨져 있어가지고 떨어지진 않고 있는데 비교적 좀 쉬운 것 같은데? 안에서 잘만 있으면은 버티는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뭐 깼지 뭐. 오케이, 깼습니다. 많이 쉬운가 보네. 많이 살아남았군요. 자, 이번에는 마법이고요. 뭐가 마법이라는 거지? 일단 뭐 나무 같은 게 좀 있고, 뭐가 막 없어졌다 사라졌다 그러나? 시간을 꽤 많이 주네요. 80초. 자, 슬슬 넘어갑니다. 나무가 막 자라거나 그러나? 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 버텨주고요. 오케이, 오케이. 좀 많이 멀리 봐야 보이는구나.
올라가야 되는데? 안돼, 안돼. 꼈어, 꼈어. 야, 이거 안 되겠는데? 아! 뭐야, 갑자기 뭐야? 응? 떨어진 줄 알았는데? 뭐지 이거? 지금 나 어디 있는 거야? 응? 뭐 이대로 버티면 생존할 것 같은데? 약간 버그 걸린 것 같습니다. 오, 오케이. 뭐 생존. <laughs> 버그로 깼네. 자, 요번에는 이름 없는 꽃이라고 되어 있고요. 아, 이런 식으로? 진짜 꽃처럼 생겼네. 근데 위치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요? 위에 있는 사람이 유리한 거 아닌가? 어쨌든 어디론가 기울어질 텐데 방향을 봐야죠. 야, 이거 안 좋은데 이거 방향이? 저기 봐가지고 여기 걸쳐야겠죠? 자, 떨어집니다. 오, 맞을 뻔했어. 그래서 이렇게, 오케이, 좋습니다. 올라가주고 잘 봐야죠. 오오오오, 점프 점프. 여기 잠깐 착지해주고 올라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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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올라가. 오케이. 오, 무너져. 오, 좋아요. 그 다음에 또 올라가주고 여기. 오, 큐브. 오. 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. 오케이. 자, 또 넘어가는 쪽이 일단 좀 버티면 될 것 같습니다. 오, 큐브 끼면 안 돼. 좀 천천히 회전하네요, 이번 맵은. 오케이. 점프. 잠깐 올라타주고. 자, 요번에 기울어지는 곳은 되게 느리다 이거. 좀 쉬운 맵인 것 같은데 이번 거는? 꼈어, 꼈어. 아, 안돼, 안돼. 오, 오케이. 살아남았습니다. 요번에는 뿔 없음. 오, 맵이 되게 많이 있네. 꽃처럼 생기기도 했고, 뭐 아무튼 특이하게 생겼네. 요번 판을 좀 마지막으로 해보죠. 굳이 저기 꼭대기 갈 필요 있나? 오케이. 올라가 주고요. 근데 이게 보니까는 마찰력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미끄러질만 한데 잘 안 미끄러지네. <laughs> 거의 뭐 직각 돼야지만 떨어지는 수준? 그런 것 같아요. 뭔가 이번 맵은 이렇게 그 큐브들이 잘 모여 있어가지고 좀 쉬운 편인 것 같은데? 그 다른 맵들처럼 큐브가 막 떨어지고 그러면은 중간에 끊어지는 게 생기는데 이것처럼 이렇게 잘 뭉쳐 있으면은 좀 비교적 쉬운 것 같아요. 이제 보면은 생존자가 꽤 많죠? 방향 돌아가는 것도 뭐 한 방향으로만 돌아가는 것 같은데? 자, 이제 15초 남았고요. 여기서 여기로 가면 되겠다. 오케이. 8초 남았고 6초, 5초, 4초, 3초. 뭐 끝났죠? 이건 뭐 떨어져도 되겠다, 야. <laughs> 오케이, 좋아요. 3명밖에 안 됐네? 네, 게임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로블록스에서 회전하는 큐브, 무너지고 있는 회전하는 큐브에서 살아남는 게임이었는데요. 입체감이 있는 게임이었고요. 조작 방법이 간단해가지고 꽤 재밌게 했습니다. 맵도 다양하게 있고 맵마다 난이도도 다른 게 뭐 적당히 할만했습니다. 재밌어 보셨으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